여호수아 13장 24절로 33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모세가 갓 지파 곧 갓 자손에게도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야셀과 길르앗 모든 성읍과 암몬 자손의 땅 절반 곧 랍바 앞의 아로엘까지와 헤스본에서 라맛 메스베와 브도님까지와 마하나임에서 드빌 지역까지와 골짜기에 있는 벳하람과 벳니브라와 숙곳과 사본 곧 헤스본 왕 시혼의 나라의 남은 땅 요단과 그 강가에서부터 요단 동쪽 긴네렛 바다의 끝까지라. 이는 갓 족 자손의 기업으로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라. 모세가 므낫세 반 지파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므낫세 자손의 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대로 주었으니 그 지역은 마하나임에서부터 온 바산 곧 바산왕 옥의 온 나라와 바산에 있는 야일의 모든 고을 60성읍과 길르앗 절반과 바산 왕 옥의 나라 성읍 아스다롯과 에드레이라는 이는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에게 돌릴 것이니 곧 마길 자손의 절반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으리라. 요단 동쪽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분배한 기업이 이러하여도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아멘. 요단 동편의 땅을 이제 분배받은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에 대한 이야기 우리 읽고 있습니다. 땅을 보면 르우벤 지파가 사해 오른쪽이고 그 다음 위에 갓, 그 다음 위에 이제 므낫세 반 지파가 있는데 그렇게 위치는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갓, 오늘 본문에 나오는 므낫세 지파 밑에서부터 가는 거죠. 므낫세 지파가 갈릴리 호수가 있으면 그 오른쪽 위 그쪽 이렇게 북쪽이 되는 것이고, 중간에 이제 갓 자손의 땅이 있고 사해 오른쪽이 르우벤 지파의 땅이다. 밑에서부터 하면 르우벤, 갓, 므낫세 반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렇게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모세 때에 분배한 땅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르우벤 지파가 받았던 땅의 위에 있었던 갓 지파의 땅입니다. 갓은 야곱의 일곱 번째 아들이지 않습니까? 갓은 야곱의 일곱 번째 아들이었고 야곱의 그 첫째 부인인 레아의 여종 실바가 낳은 아들입니다. 실바가 낳은 아들 하나가 더 있죠. 납달리도 실바가 낳은 아들이었습니다. 갓도 그렇고 갓 지파도 이스라엘에서 어떤 의미가 있는데 갓이라고 하는 그 이름의 뜻이 추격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 이름과 같이 갓 지파는 매우 이스라엘 가운데에 용맹한 지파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갓을 축복할 때에 군대의 추격을 받으나 곧 그들을 추격하는 자가 될 것이다. 이렇게 야곱이 이 갓을 축복하였고 그 이름대로 그리고 야곱의 그 축복대로 갓은 매우 용맹한 지파였는데 용맹하다라고 하면 가장 용맹한 지파로 우리가 이스라엘 12지파를 꼽으면 시므온 지파를 보통 이야기를 하는데 약간 좀 성격이 다릅니다. 시므온 지파는 용맹하다라기보단 호전적이었어요. 그래서 시므온의 그 호전적인 성격은 오히려 이스라엘을 위험에 빠뜨리는 일들이 대대로 많이 있었습니다. 세겜에서의 사건, 여러분 뭐 야곱 때 딤나 사건, 디나 사건이 생각하시면 되죠. 시므온의 용맹함은 이스라엘을 이렇게 위험에 빠뜨리는 그런 용맹함이었다면 갓의 용맹함은 이스라엘을 든든하게 지켜주는 믿음직한 그런 용맹함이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뭐 땅의 배치를 놓고 보더라도 그렇게 용맹하고 든든한 이 갓 지파가 이스라엘 중심부의 오른쪽에 딱 거하면서 그 방면으로부터 반대편 쪽 저 땅끝은 바다니까 이스라엘을 든든히 지켜주기를 원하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이 또 있지 아니한가 우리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24절부터는 갓 지파가 분배받은 땅이 그렇게 나오고 있죠.
그 다음으로 나오는 그 지파가 29절에 므낫세 반 지파입니다. 므낫세는 땅을 두 군데를 맡는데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갈릴리 북동부, 갈릴리 호수 오른쪽에 있는 땅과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사마리아 지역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하는 갈릴리 지역과 유다 지역 사이에 있는 사마리아 지역, 그 지역을 또 요단 서편에서는 므낫세 반지파가 받지요. 그래서 므낫세는 요단 동편에도 땅이 있고 요단 서편에도 땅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므낫세 반지파, 이렇게 므낫세의 절반이라 그러죠. 므낫세 절반의 지파가 땅을 받았다. 그래서 므낫세 반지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29절에 보면 므낫세 반지파가 또 땅을 가족대로 받았다라고 하면서 그곳에 있는 성읍이 이 30절에 보니까 60개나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 30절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그 지역은 마하나임에서부터 온 바산 곧 바산왕 옥의 온 나라와 바산에 있는 야이르의 모든 고을 60성읍이다. 어제 우리가 르우벤 지파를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는 12성읍 이렇게 얘기했는데 추측하는데 12성읍이 더 됐을 것입니다. 근데 뭔가 이렇게 완전수를 맞추기 위해서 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월등히 많지는 않았겠죠. 그런데 므낫세 반 지파가 받은 그 성읍은 60개가 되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또 31절에 보니까 므낫세의 아들 마길이라고 하는 사람이 특별히 어디를 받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므낫세가 이렇게 두 땅을 두 군데나 받고 또 60성읍이나 이렇게 받고, 그리고 또 므낫세의 아들 마길이 어떻게 특별히 어느 땅을 받았다라고 31절에 이야기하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 한 가지 느낄 수 있는 것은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이스라엘이 기억하는 것입니다. 요셉으로부터 받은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다윗 왕조가 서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스라엘은 역사적으로 요셉으로 인하여서 기근에서부터 벗어나게 되고 애굽의 고센 땅에 우리 들어가서 큰 민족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기틀을 요셉으로부터 은혜를 그렇게 입었다는 사실들을 이스라엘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브라임이나 므낫세는 이스라엘 지파 가운데에서 조금 특별한 대우를 역사적으로 늘 받아왔습니다.
므낫세와 에브라임은 야곱의 아들이 아니고 야곱의 11번째 아들인 요셉이 낳은 두 아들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아닙니까? 그러니까 레위는 이렇게 떨어져 나가고 요셉의 이제 아들 중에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이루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어떤 역사적 전통이 있어서 북이스라엘 나중에 이제 나라가 건설되어지고 나라가 나뉠 때에 북이스라엘의 핵심 중심이 되었던 지파가 에브라임 지파였고, 또 그 이전에 땅을 분배받을 때에는 므낫세 지파만 땅을 두 군데나 두 배로 받게 되어진 것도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역사적으로 이스라엘은 요셉으로부터 받았던 은혜를 기억하여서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되게 존중하고 또 그들을 우선적으로 특혜를 주는 일들이 성경 여기저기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이렇게 있는데 사실은 므낫세가 에브라임보다 형이 장자지요, 요셉 입장에서. 그런데 야곱이 축복할 때 손을 엇갈리게 하면서 장자의 축복을 에브라임에게 줍니다. 성경을 가만히 보면 하나님께서는 그 장자를, 이스라엘 가운데 장자가 매우 중요하고 장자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문화가 이스라엘에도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보면 장자를 크게 쓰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장자를 크게 쓰신 적이 없으세요. 왜 그럴까 생각을 해봅니다. 왜 그러셨을까? 어떤 분은 하나님의 뭐 장자 기피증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던데, 하나님께서 장자를 크게 쓰신 적이 없는 여러 이유는 제가 보기에는 장자가 이미 육적으로 많이 받았기 때문이고, 또 그리고 그런 일들 속에서 은밀하게라도 가지고 있는 그 교만 때문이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릴 때부터 장자로서 많은 것들을 받아 누려온 사람으로서 또 하나님의 어떤 큰 일들을 맡기 어려운 그런 맡기고 싶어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도 있지 아니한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인간적으로 이 므낫세를 요셉의 장자로 이렇게 존중하지만 역사적으로 보면 므낫세보다는 에브라임이 이스라엘의 중심이 되고 므낫세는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에서 크게 두각을 나타낸 적이 별로 없습니다. 므낫세 지파 중에서 이스라엘 가운데 유명한 사람 한 사람 꼽으라고 하면 거의 뭐 제가 볼 때는 유일한 것 같은데, 기드온 사사 기드온이 이 므낫세 지파입니다. 기드온 정도를 이제 좀 제외하면 므낫세 지파에서 어떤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중요한 인물이 별로 나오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야곱의 그 축복 때문인지 아니면 늘 이렇게 우선적으로 대접받아온 그 습성 때문인지 노력하지 않아도 무엇인가를 므낫세는 계속 받는 거죠. 그러니 그런 건 어떤 때문인지 므낫세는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큰 두각을 나타내지 못하죠. 그런 므낫세가 받은 땅이 29절부터 이렇게 나오는데, 좀 전에 읽었던 것처럼 받은 성읍이 르우벤은 12개라고 나오는데, 이 므낫세는 요단 동편에서만 받은 땅이 60개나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도, 그리고 요단 서편에서 또 받고, 그러니까 좀 전에 드렸던 말씀들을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떤 인간적으로 무엇인가를 자꾸 대접받는 것이 여러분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스스로 노력하지 않게 되기도 하고, 또 사람으로부터 무엇인가를 자꾸 무언가를 받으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 속에서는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너는 땅에서 이미 다 받았으니 나에게로부터 받을 것이 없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그 주님의 말씀도 여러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떤 헌신하고 어떤 노력하고 애를 썼을 때 여러분 사람들이 모르는 것이 여러분에겐 더 큰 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도 오른손이 하는 것 왼손이 모르게 하라라고 말씀하셨죠. 그러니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주님의 말씀 따라 우리가 생활하고 사역하고 교회나 누구 어디에서도 우리가 어떤 선한 일을 했을 때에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것이 결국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사람들이 몰라주는 것, 또 사람들이 모르는 것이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는 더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 못 알아줘서 섭섭한다, 알아주지 않아 섭섭하다 이런 생각 가지지 마시고 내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받을 상이 더 크다, 여러분 그렇게 여기시며 사는 것이 훨씬 우리 가운데는 유익된 일이라 생각을 합니다.
갓 지파와 므낫세 지파, 므낫세 반지파를 끝으로 요단 동편의 땅은 어떻게 배분이 되었는지 이제 끝이 납니다. 그럼 내일부터는 요단 서편 땅을 이야기하겠죠. 우리가 쉬우니까 이거는 정리를 하면 루벤이 맨 밑에고 요단 동편에는 그 위에 갓이고 그 위에 이제 므낫세 반지파의 땅이 이렇게 있었다라는 것만 우리가 기억을 하고 계시면 나중에 이제 이스라엘 지파들, 우리가 지파가 배분받은 땅을 우리가 생각해 보고자 할 때에 일단은 요단 동편에 먼저 배분받은 땅, 그 사람들은 이렇게 지파가 되어 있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여러 가지로 성경을 읽을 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에 우리가 지금 있습니다. 지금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에 우리를 온전케 하시옵소서. 갓 지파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았고 므낫세 반 지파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용맹함을 주셔서 갓 지파처럼 주변 사람들을 든든히 지켜나가는 용맹함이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고, 또 므낫세 반 지파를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부모의 은혜로 살아가고 있는 므낫세를 기억하게 하시고, 또한 우리도 그 은혜를 전해주는 사람이 될 뿐만 아니라 또한 내가 늘 받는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무기력한 사람 되어지지 아니하도록 또한 영육간에 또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새벽을 깨워 주님께 기도하는 이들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기도하는 자가 삶이 어떻게 영육간에 바뀌어지는지를 우리가 알게 하시고 모든 사람에게 증거하게 하옵소서. 이 시간 드려지는 1000번째 예물이 있습니다. 드려지는 예물 가운데에 주님 함께 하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은혜들이 우리의 일상 가운데에 늘 있고 많을 것을 또한 우리가 기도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나이다. 아멘.